빠르게 다가오고 있는 고령사회, 노후에 대한 불안감이 커지면서 이십, 삼십 대 젊은이들까지 나이든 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얼마가 있으면 노후 대비가 될까요? 직장인들의 생각을 들어봤습니다. 이정혜 기자입니다.
불안하기만 한 정년, 늘어만 가는 수명, 직장인들이 다급해졌습니다.
경쟁에서 밀리면 언제든지 나갈 수 있다라는 이런 분위기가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불안한 것 같아요.
차근차근 그 제이의 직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런 세태를 반영하듯 노후를 대비하고 있다는 직장인이 열 명 가운데 여섯 명을 넘었습니다. 이 년 전보다 두 배로 늘었습니다. 특히 이십 대 직장인 가운데 절반가량은 벌써부터 노후 준비에 나섰습니다. 평생 직장에 대한 기대가 사라지면서 퇴직금보다는 저축과 부동산 임대료가 노후 준비 수단으로 선호됐습니다.
국민연금은 신뢰를 못하기 때문에 어, 부동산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노후에 필요한 자금으로 집 빼고 삼, 사억 원쯤이라는 응답이 이십구 퍼센트로 가장 많았습니다. 오억 원 이상 필요할 것이라는 응답자도 이십칠 퍼센트나 됐습니다.
영국의 경우는 이미 칠십 세로 고령자의 어떤 영, 정년을 이미 연장한 상태입니다. 우리나라도 정년의 연장 같은 것을 고려해봐야 될 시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반면 직장인 열 명 중에 아홉 명은 국민연금 등 정부의 노후보장 정책에 대해 만족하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에스비에스 이정혜입니다.